제16화 돈이 도는 곳에 길이 있다. 수련관으로 첫 출근한 날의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 나는 현실을 마주해야 했다. 운영 수입. 딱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답이 없었다. 그나마 돈이 들어오는 시설은 수영장이 전부였고 그것도 고작 300여 명의 회원으로 월 수입이 1,500만 원 남짓. 한 달 인건비만 2천만 원이 넘는데 이 정도로는 기본도 안 되는 상황이었다. 게다가 운영 중이던 어린이집도 겨우 10여 명의 아이들의 월 원비 10만 원. 말 그대로 직원들이 3개월째 월급을 못 받는 이유가 낱낱이 보였다. 이대로는 모두가 버틸 수 없다. 분당에서의 경험을 되짚어보았다. 그때 떠오른 게 바로 리틀Y 프로젝트였다. 도시에서는 유행처럼 번지고 있던 유아 대상 고가 프로그램들, 영어, 골프, 가베, 체육까지 결합된 종합 프로그램. 나는 과감하게 월 40만 원이라는 당시 기준으로도 파격적인 가격을 책정했다. 시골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가격. 여기가 어디라고 40만 원씩 받아? 미쳤어? 욕도 많이 먹었다. 주변의 거의 모든 사람들이 회의적이었다. 심지어 내부 직원들조차 고개를 저었다. 당시는 대부분의 어린이집이 무료로 운영되는 시기였다. 무료가 기본인 상황에서 유료, 그것도 고가라니. 하지만 나는 믿었다. 품질 있는 교육엔 분명히 수요가 있다는 것을. 그리고 무엇보다도 진심을 담았다. 리틀와이는 특별했다. 원어민 영어 강사, 유아 골프 지도, 가베와 체육의 균형, 그리고 내가 매일 유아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30분짜리 생활 영어 수업. 처음엔 등록한 아이가 몇 명 되지 않았다. 다행히 홍보를 하며 차츰차츰 반응이 오더니 결국 5, 6, 7세 유아 40여 명이 등록하는 성과를 냈다. 기적 같은 일이었다. 심지어 소문이 퍼지면서 대기자까지 생겼다. 몇 년을 이어가며 연천 최고의 유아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았다. 나중에 누군가 물었다. 왜 그런 무모한 시도를 했냐고? 나는 이렇게 대답했다. 그때는 선택이 아니었어요. 그게 살아남는 길이었거든요. 돈을 버는 게 목표는 아니었지만 돈이 없으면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건 분명한 진실이었다. 나는 그날 이후로도 계속 고민했다. 어떻게 하면 돈이 돌아야 할 곳에서 제대로 돌게 할 수 있을지를.